예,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은 9월 8일 오전 9시 34분입니다. 비트코인이 6,300불에서 반등이 나와줬다가 그 다음에 쐐기 형태가 나오면서 쐐기 형태 패턴이 나오면서 재차 매도세가 나왔죠. 이런 쐐기 형태 패턴에 주목을 해서 본다라고 했을 때, 이런 관점에서 본다 했을 때 여기서 이런 지지선을 뚫어주기 위해서 수렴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경우의 수를 보면 여기서 즉각적으로 돌파를 해서 6,100불 정도까지 또다시 매도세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계속해서 볼 수가 있겠고요. 아직까지는 뭐 확실하게 반등이 강력하게 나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매도세가 아직 다 나왔다고 확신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4시간 봉으로 봐도 아주 매도세가 나온 것에 비해서 아주 잠깐의 수렴 또는 횡보라고 인식을 해도 될 만큼 아주 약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죠. 일봉상으로 확정이 됐기 때문에 봤을 때는 아주 일봉상으로도 아주 강력한 음봉 이후에 그다음에 반등이 살짝 나오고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반등이 여기가 이제 진짜 바닥이다라고 확신을 할 수가 없죠. 일봉상으로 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좀 이런 식으로 횡보가 좀 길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길어질 경우에는 여기서 뭐 즉각적으로 돌파를 해주지 못하고 또는 여기서 반등이 또 나와줘서 이런 6,600불을 돌파해주지 못한다 라고 했을 때는 어쨌든 간에 횡보가 길어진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면은 횡보가 딱 길어졌을 때 이런 깃대가 나오고 나서 이런 식으로 깃발 형태가 될 수가 있죠. 패턴 형태가 깃대 이후에 깃발이 나타나는 형태가 나오면서 또다시 깃대만큼의 매도세가 나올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봤을 때는 이런 부분에서 <clears throat> 반등이 나왔었던 5,800불 수준에서 지지가 안되고 또다시 떨어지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봤을 때는 매도세가 14.8% 정도가 나왔는데 한 요쯤에서 또다시 매도세가 <clears throat> 패턴이 형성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5,400불 정도가 되죠. 5,400불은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반등이 나올 만한, 주목해 볼 만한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서 또다시 반등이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가 나왔을 때는 반등이 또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쯤에서 또 횡보가 나오길래 이 부분에서 좀 제가 일부 물량을 조금 넣었습니다. 여기서 스탑 로스를 좀 짧게 잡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또 단타를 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또는 이 부분을 혹시나 매수세가 나와서 돌파를 상방으로 이런 고점을 돌파를 해준다라고 했을 때는 좀 기대할 수 있는 수익 기대치가 좀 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스탑 로스를 짧게 잡고 일부를 들어갔는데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도 지금은 스탑 로스가 굉장히 짧은 상황이기 때문에 손절을 여기서 잡는다면 굉장히 짧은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약간의 물량을 넣어봤습니다. 일부를 넣어봤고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서 횡보가 나타날 때 더 강력한 매도세가 나올 수 있는 그림이 더 나와주지 않을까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6,100불까지 짧게 매도세가 나와주는 것이 더 오히려 지지받기에는 더 수월한 그림이 될 수도 있겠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4시간봉 기준으로 <clears throat> 짧게 <clears throat> 지금 타이밍이죠. 지금 타이밍에 즉시 매도세가 나와서 6,100불까지 짧게 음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지지가 된다. 짧은 순간에 지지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또 <clears throat> RSI가 divergence가 나오면서 또 반등의 보조지표상으로 반등의 근거를 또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한번 지지되는 그림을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